장희민의 티샷. 지금은 떠 있는 이 행타임이 또 상당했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보통 한 뭐 270m를 친다고 할 때 6.5.
아, 내일 최종 라운드 때 임예택, 최찬, 장희민 이 세 명의 챔피언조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laughs> 뭐 또 좋은 경기력이 나올 수 있는 조편성이에요.
예. 그 가운데 장희민 선수는 다시 자신의 투어 통산 2승째를 노리고 있고 임예택과 최찬 선수는 데뷔 첫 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예, 바로 경기위원을 부르고 있는 장희민 선수고요.
자, 볼이 어드레스에 들어가기 전에 움직였는데 그건 바람에 의해서 이제 움직인 것으로 판단이 돼서 벌타는 없고요.
네, 그렇죠.
선수가 볼이 움직이는데 뭐 직접적인 관여를 안 했다는 판단에 의해서 그대로 플레이를 합니다.
장희민의 세컨 샷.
아, 좋았어요.
장희민 좋습니다.
멈춰야죠. 네, 됐습니다.
네. 다시 보시죠. 게다가 한 차례 경기위원을 호출하고 나서 자신의 스윙 템포가 좀 깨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죠.
더욱더 완벽한 샷을 장희민 선수가 보여줍니다.
그래도 볼이 움직여서 본인이 그대로 뭐 내가 움직인 본인이 판단해서 샷을 하는 것보다도 경기위원을 호출해서 정확한 판단을 내린 후에 이제 스윙을 하는 거와는 마음적으로 마인드셋이 다르거든요.
네. 아, 그럼요.
그래서 더 좋은 샷이 나왔습니다.
장희민의 버디 펫. 성공하면 공동 선두. 이번 대회 들어서 임예택 선수와 장희민 선수는 서로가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보여주는 페이스메이커거든요.
그렇죠. 여기다 최찬 선수까지 이 세 명의 선수가 좀 같이 경기를 하면은.